안녕하세요. 듣고 보는 롤, 듣보롤입니다. 드디어 와일드리프트 최초의 공식 국제 대회인 와일드리프트 호라이즌 컵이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이번 대회는 국제 대회 ban pick 방식인 토너먼트 드래프트가 처음 적용되는 와일드리프트 국제 대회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싱가포르 선택 컨벤션 센터에서 11월 13일부터 21일까지 진행되는 이번 국제 대회는 총 상금 50만 달러를 놓고 지역대표 선발전을 통해 8개 지역에서 모인 10개 팀들이 호라이즌 컵에 도전하게 됩니다. 대회 진행 방식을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대회는 그룹 스테이지와 토너먼트 스테이지인 8강, 4강, 결승전으로 구성됩니다. 11월 13일에서 17일까지는 그룹 스테이지가 진행됩니다. 출전한 10개의 팀을 각각 5개 팀으로 구성된 2개의 조에 편성하고 각 조에 속한 팀은 3전 2선승제 경기로 팀마다 4경기를 진행합니다. 각 조의 상위 3개 팀은 토너먼트 스테이지에 진출하며 각 조의 1위 팀은 부전승이 적용되어 8강을 거치지 않고 바로 4강에 진출합니다. 11월 19일에 8강 경기가 진행됩니다. 각 조의 2위와 3위 팀은 다른 조의 팀을 상대로 진행되는 오전 3선승제 경기에서 맞붙습니다. 11월 20일에는 4강 경기가 진행됩니다. 8강 경기에서 승리한 팀들은 4강에 진출해 A조와 B조의 1위 팀을 상대로 오전 3선승제 경기를 진행합니다. 11월 21일에는 대망의 결승전이 진행됩니다. 4강에서 승리한 팀이 결승전에 진출해 7전 4선승제 경기를 진행합니다. 7전 4선승제라도 와일드리프트는 워낙 게임 시간이 짧기 때문에 그리 오래 걸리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이번 대회의 패치 버전은 2.5 패치이며 글로벌 밴은 베이가입니다. 한국을 대표해서 호라이즌 컵에 출전하는 kt rolster 소속 rolster Y 팀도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여기까지가 호라이즌 컵 대회 진행 방식과 일정이었습니다. 내용 참고하셔서 경기 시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호라이즌 컵 우승팀 예상 스킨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본 영상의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듣보롤이었고요. 호라이즌 컵 진행 중간에도 관련 소식을 여러분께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호라이즌 컵에 출전하는 모든 선수들을 응원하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All my hope was fading away. I'm not gonna make it to the end of the day. I was lost until I found that.